안녕하세요. 청소년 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묵상 코치입니다. 오늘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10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6절에서 15절에 읽겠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길갈 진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전가를 보냈다. 이 종들을 버리지 마십시오. 속히 우리에게로 와서 우리를 구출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산간 지방에 거주하는 아모리 왕들이 연합군을 이끌고 우리를 공격하였습니다. 여호수아는 정예부대를 포함한 전군을 이끌고 길갈에서 진군하여 올라갔다. 그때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었다. 그들 가운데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수 없을 것이다. 길갈에서 떠난 여호수아의 군대는 밤새도록 진군하여 기습 작전을 폈다. 주님께서 이스라엘 군대 앞에서 그들을 혼란에 빠지게 하시니 여호수아는 기브온에서 그들을 크게 무찔러 승리하였다. 그는 벧호론의 오르막길을 따라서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추격하여 그들을 무찔렀다. 그들이 이스라엘 군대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내리막길에 이르렀을 때 주님께서 거기에서부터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하늘에서 그들에게 큰 우박을 퍼부으셨으므로 많은 사람이 죽었다. 우박으로 죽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찔려서 죽은 자보다 더 많았다. 주님께서 아모리 사람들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신 날에 여호수아가 주님께 아뢰었다. 이스라엘 백성이 보는 앞에서 그가 외쳤다. 태양아, 기브온 위에 머물러라. 달아, 아얄론 골짜기에 머물러라. 백성이 그 원수를 정복할 때까지 태양이 멈추고 달이 멈춰 섰다. 야살의 책에 해가 중천에 머물러 종이토록 지지 않았다고 한 말이 바로 이것을 두고 한 말이다. 주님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이날처럼 이렇게 들어주신 일은 전에도 없었고 뒤에도 없었다. 주님께서는 이처럼 이스라엘을 편들어 싸우셨다. 여호수아 및 그와 함께한 모든 이스라엘 군대가 길갈에 있는 진으로 돌아왔다. 오늘 말씀은 가나안의 다섯 왕이 연합하여 기브온을 공격한 사건과 이스라엘 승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브온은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은 도시였기에 그들의 위기를 알게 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군대를 이끌고 밤새 행군하여 기브온을 돕습니다. 이 과정에서 하나님은 놀라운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도우십니다.
하나님은 먼저 이스라엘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약속하시며 승리를 보장하셨습니다. 전투가 시작되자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큰 우박을 내려 적군을 치셨습니다. 또한 여호수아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태양과 달을 멈추게 하심으로 이스라엘의 승리를 완성할 수 있는 시간을 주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위해 어떻게 일하시며 그들이 의지해야 될 분이 누군지 보여주는 놀라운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전쟁을 싸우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은 단지 도구였을 뿐 실제 전쟁을 승리로 이끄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박을 내리시고 태양과 달을 멈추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도록 하셨습니다. 우리 인생에서도 싸움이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전쟁을 대신 싸우신다는 사실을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기도가 기적을 일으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태양과 달이 멈추기를 기도했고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시는지를 보여줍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놀라운 기적을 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호수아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귀 기울여 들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친구관계, 학업, 미래에 대한 걱정 등 많은 싸움이 있지만 그러나 그 문제를 혼자 해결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워나가기 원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한 이야기를 통해 우리 삶에서도 하나님이 함께하시며 우리를 위해 싸우신 분임을 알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삶에 겪는 여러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일을 행하신 것을 믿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